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총 다섯 개고요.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이 무엇인지 아시죠? 네, 바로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날이기도 합니다. 공휴일로 아시는데 요즘 공휴, 요즘 젊은 세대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은 어, 그 이제 공 이제 이렇게 뭐 한글날인지 개천절인지 이런 정확히 날을 뭐 어떤 날인지 모르더라고요. 요즘 다 그냥 쉬는 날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네, 이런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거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외 자동차 소식 오늘 다섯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업계는요, 바로 아우디인데요. 아우디가 이제 북미 시장에서 판매 중에 오 세대 에이식스 이 점 영 리터의 가솔린 터보 엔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지대 게이트 이후 브랜드 일시적인 할인 판매 등 사업을 이어가는, 이어가고 있는 아우디 코리아와는 달리요, 해외에서는 다양한 모니, 모델들이 연이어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미 시장에서 판매 중인 오 세대 아우디 에이식스가 기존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의 더 터보 엔진에 이어서 이 점 영 리터의 터보 엔진이, 어, 새롭게 추가되어 이제 진입 장벽을 낮추는 모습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된 아, 오 세대 에이식스는요, 데뷔 초 이 점 영 리터의 티디아이 사양과 삼 점 영 리터의 티디아이 사양 및 최고 출력이 삼백삼십오 마력, 그 다음 오십일 점 오십일의 토크를 내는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의 터보 사양이 중심으로 이루었는데요. 미국인 경우에는 이제, 어, 가솔린 사양의 에이식스 삼 점 영 터보만이 네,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어, 아, 아우디가 공개한 아우디 X, 에이식스 이 점 영 리터 터보는요, 사 세대 모델이다. 국내에서는 할인 판매를 이목을 끌었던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터보에 적용된 이 점 영 터보 엔진의 최신 사양을 적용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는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오 터보로 명명된 이제 아우디 에이식스의 이 점 영 리터 터보의 사양은 이제 최고 출력이 이백사십팔 마력이고요. 어, 최대 토크가 삼십칠 점 칠을 내고 칠 단 S트로닉 듀얼 클러치 변속기 및 콰트로 시스템 통해 네 바퀴로 출력을 전달을 한다 합니다. 어, 제로백은 육 점 일 초로 만에 가속이 된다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가격을 어, 미국 가격으로는 각각 프리미엄과 프리미엄 플러스로 이렇게 나눠지고 있답니다. 에이식스 사십오 터보가요. 그래서 오만 사천백 달러, 어, 오만 칠천팔백 달러로 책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다르게 지금 굉장히 극과 극의 상으로 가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도 아우디인데요. 아우디가요, 이트론에 이어서 두 번째 순수 전기 에스브이 바로 e-트론 스포츠백이 다음 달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앤젤레스에서 공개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독일 아우토 자이퉁은요, 이제 아우디의 첫 번째 순수 전기차 이트론에 이어서 쿠페형 에스브이 형태로 출시된 e-트론 스포츠백이 오는 십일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공개된다는, 공개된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중국 상하이 엑스포를 통해 e-트론 스포츠백을 콘셉트카로 선보인 아우디는요, 이 년 만에 오는 십일월 전기 에스브이 이트론을 활용해 쿠페형 에스브이 e-트론 스포츠백을 선보일 전망이랍니다. 어, 조금, 어, 앞서 선보인 이트론보다는 좀 공격적인 디자인과 유려한 roofline이 특징인 이 스포츠백은요, 이제 검은색으로 칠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S라인 디자인 패키지를 더해가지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어, 스포티한 디자인 특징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powertrain은 이, 이트론과 동일을 하다 하고요. 어, 사백팔 마력의 최고속과 육십오, 육십육, 육십육 점 오의 힘을 발휘를 한다고, 제로백이 오 점 칠 초 만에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약 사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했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구십오 킬로와트아워의 배터리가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이 지금 독일 가격 유로로 하면 지금 칠만 구천구백 유로, 한화로 일억 사백칠십만 원 정도 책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 이트론보다 좀 높게 판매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공개가 되니까 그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는 기아차 유럽 이야기입니다. 네, 기아차 이야기고요. 어, 기아차가요, 유럽 전략형 모델들의 전동화를 본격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모티브 뉴스는요, 어, 기아자동차 유럽 권역 본부 최고 운영 책임, 최고 운영 책임자인, 어, 엘리, 엘미리오 엘레라 책임자 인터뷰를 갖고 어, 기아차가 오늘 십일월에 시드 하이브리드 출시를 시작으로 전동화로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인터뷰 통해서 시드의 전 라인업을 다양한 형태의 전동화 라인업을 진행이 될 것이라며 이 계획에는 순수 전기차도 포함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이와 함께 십일월에 어, 시드 기반의 사십팔 볼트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선보인 모델을 선보인 한편 어, 엑시드, 그 다음에 시드 에스더블유 기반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는 다만 시드 기반의 순수 전기차 출시 계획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설명을 좀 아꼈고요. 그러나 그는 이제 컨셉트카 이매진 바이 기아에 대한 양산 계획에 긍정적인 입장을 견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 이미 기아차 유럽에서는 이미 이제 올해부터, 그러니까 올 연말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동, 어, 전동화에, 어, 본격화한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포드 이야기입니다. 포드가요, 신형 픽업 트럭에 탑재할 새로운 루프 개폐형 시스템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외부 일부 외신에 따르면요, 포드가 지프 랭글러의 탈착식 바디 패널과 같은, 어, 방식의, 어, 레인지 픽업에 적용될, 적용할 예정으로 관련 특허를 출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당 특허를 좀 살펴보면요, 픽업 트럭의 루프를 매우 쉽고 편리한 방식으로 제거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또한 해당 시스템은 루프의 차, 차체 정렬 시 mounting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운전자가 필요할 때마다 쉽고 빠르게 루프를 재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포드는요, 뒷창문을 열거나 닫을, 닫을 필요가 없는 시스템에 대해서는 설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 포드의 이번 특허에서 설명되지 않는 부분은, 어, 제거한 루프를 차량에 보관할 수 있는지 혹은 외부에 두, 어, 두고 다녀야 하는지는 여부라고 합니다. 뭐 이 구체적인 모델명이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관련 업계에서는 지프, 어, 글래디에이터의 경쟁 모델로 프롱코를 준비하는 뭐 포드가 이제 해당 시스템의 신차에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포드는 이제 폭스바겐과 협업을 통해서 신모델에 해당 시스템을 적용한 것으로 지금 추측이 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됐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는 바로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의 바로 팔 세대 골프가 정확한 날짜를 확정 지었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이십오일, 네, 이십오일 어, 오전, 어, 이십, 오늘 이십오일 오전 한 시에 어, 폭스바겐 독일 본사에서 고, 어, 공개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미 볼프스부르크 공장에서는 팔 세대 어, 골프를 생산하는, 생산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골프는 명실상부한 바로 해치백의 교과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폭스바겐이 경영한 목표는 완벽한 스타일로 새로운 기준 정립, 모든 모델의 효율적인 전동화, 전동화 powertrain, 지능적인 디지털화, 유기적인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이라고 합니다. 이 중 모든 모델 전동화가 눈에 가장 눈에 띄는데요. 물론 모든 골프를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 하이브리드로 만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일반 골프부터 비교적 간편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품는다고 하는데요. 어, 요거가, 요거, 이, 시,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 아, 마이, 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일반 자동차가 십이 볼트가 장착이 되는데 이거보다 높은 사십팔 볼트의 전기장치로 내연기관을 더 적극적으로 보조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콤프레셔를 이제 모터로 돌리고 시동 모터로 동력을 보조를 하는 겁니다. 특히 속도를 줄일 때는 밖에 회전 힘으로 전기를 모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적극적인 거죠. 그래서 그렇고요. 어, 이 팔 세대 골프는요, 폭스바겐의 모듈형 플랫폼의 엠큐비를 밑바탕으로 삼고요. 이전보다 휠베이스와 덩치는 키우지만 경량 소재를 활용해 무게를 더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 정확한 일시는 시월 이십오일 우리나라 기준입니다. 그래서 공개할 예정이고요. 이제 독일 본사에서 열릴 골프 공개 행사 주제는 어, Life Happens with a Golf, 골프와 함께 함께하는 인생을 주제로 한다고 합니다. 한편 어, 이거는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 어, 팔 세대 골프도 우리나라에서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폭스바겐 코리아 사장인 슈테판 크랍 사장은요, 이제 칠 세대 들어오지 않고 팔 세대를 빨리 빠르게 우리나라에 출시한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대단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자동차 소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뭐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요청을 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이 준비가 됐으니 그것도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했고요. 어, 한글날입니다. 어, 공휴일인데요. 즐거운 가족들과 연인들과 어, 즐거운 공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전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